안녕하세요. 기본 영문법 첫 시간인데요. 음, 첫 시간에는 이제 먼저 영어 문장의 기본 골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그 안녕하세요. 기본 영문법 첫 시간인데요. 음, 첫 시간에는 이제 먼저 영어 문장의 기본 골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시간 단어, 구, 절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영어 문장의 어순과 구성에 대해서 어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말과 영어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가요? 그렇죠. 어순이죠. 자, 예문에서 보듯이 우리말은 주어와 서술어, 즉 동사 사이에 무엇을, 언제, 어, 이런 내용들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는 매일 아침 사과를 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결국은 동사가 문장의 맨 끝에 오게 됐네요. 그런데 영어는 어떤가요? He eats apple every morning 해서 동사 뒤에 그대로 필요한 것들, 그 매일 아침 사과를 이란 내용이 그 동사 뒤에 이어져 나옵니다. 음, 결국 영어 문장에서 동사는 어때요? 그쵸? 주어 다음, 그러니까 문장의 앞쪽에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어순에서 얘기할 때 그냥 다, 단순히 어순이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동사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거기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얘기하려고 해요. 또 그리고 우리말은 매일 아침 사과를 먹는다고 하든 그 다음에 사과를 매일 아침 먹는다고 하든 의미가 달라지지 않지만 영어는 어떻습니까? 사과를 를과 같은 조사가 없는 언어이기 때문에 단어의 위치에 따라서 그것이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달라질 수 있죠. 자, 그래서 목적어와 보어 같은 경우에는 동사에 따라서 이것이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가 결정되는 동사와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요소들이에요. 그래서 동사 바로 뒤에 따라와야지만 그것이 아, 이 동사에 필요한 목적어구나, 아니면 이 동사에 필요한 보어구나 라는 걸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영어 문장을 이렇게 만들 때요. 처음에 맨 처음에는 영어나 우리말이나 주어가 나와 있어요. 그 다음에 영어는 어때요? 그 다음에 바로 동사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어질 말들은 아, 이 동사의 성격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여기 같은 경우에 eats는 뒤에 무엇을 이라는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구나. 그래서 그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요.
그 이외에 추가적으로 붙여지는 정보들, 뭐 매일 아침, every morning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 그냥 이어 붙여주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영어 문장 구조가 그리 어렵게 이해되진 않으실 거예요. 자, 그럼 이번에 좀 더 긴 영어 문장을 한번 볼까요? 네. Anne sent a letter to her uncle living in Italy because she wanted to thank him. 앤은 이탈리아에서 살고 있는 그녀의 삼촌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편지를 보냈다. 자, 주어가 뭔가요? 그렇죠. 문장 맨 앞에 나와 있는 Anne이죠. 그 다음 동사는요? 그렇죠. sent입니다. Anne은 보냈다. 당연히 sent 다음에 무엇을 보냈는지가 나와야겠죠. 자, 목적어 the sent가 이어지는군요. 그 뒤에 추가적인 정보들이 이어집니다. 누구에게 그 편지를 보냈는지. 그래서 to her uncle 이죠. 근데 그녀의 삼촌에 대해서 추가되는 정보가 있군요. Living in Italy, 이탈리아에 살고 있는. 그리고 왜 보냈는지 이유가 길게 이어집니다. Because she wanted to thank him. 자, 여기에서 단어는 뭐 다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Anne sent the letter to her uncle 이렇게 낱낱이 하나하나 이것들을 다 단어라고 하죠. 그럼 구와 절은 무엇일까요? 먼저 구는 두 단어 이상이 모여 하나의 문장 성분으로 그 역할을 할 때 그 단어의 모임을 구라고 합니다. 목적어가 the letter 두 단어로 되어 있네요. 그 외에 또 구가 있나요? 그렇죠. To her uncle living in Italy to thank him. 자, 그럼 절도 찾아볼까요? 그렇죠. And sent a letter to her uncle living in Italy. 그 다음에 because she wanted to thank him. 자, 여기서 보듯이 절은 구와 달리 두 개 이상의 단어로 모이, 모이지만 그 안에 주어와 서술어가 포함되어 있어요. 보면 Anne sent 있고요. She wanted 있어요. 자, 그러면 단어 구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 텐데요. 다음 시간에는 먼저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